안녕하세요. 스탁개미의 주식화백입니다. 아, 오늘 <laughs> 예, 토요일인데 아, 영웅문이 안 켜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뭐 별것도 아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방에 들어오셨던 분들 중에 예, 주린이 분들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냥 이평선의 개념에 대해서부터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우, 너무 쉽죠. 아, 예, 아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좀, 어, 도움이 되실 분들한테는 예, 꼭 좋은 영상이니까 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일선, 자, 오일선, 그 다음에 십일선, 이십일선, 그 다음에 뭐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사, 예, 이렇게 있어요. 선들이. 어, 그, 글씨가 너무 악파, 악필이라 죄송합니다. 자, 오일선이라는 게 뭐냐? 자, 오늘이 만약에 오일이라고 쳐요. 음, 사월 십칠일이네요. 예, 사월 십칠일. 그러면 오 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겠죠. 예, 사월 십일부터 십일부터 예, 오늘 십칠일이니까 십칠일까지의 예, 예, 주말, 여러분 주말 좀 감안하세요. 음, 아, 주말로 해야겠네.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주말로. 오일선이라는 게 그냥 만약에 월요일날 장이 시작했어요. 월부터 아, 금요일까지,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거래일, 오거래일 기준으로 이거를 오일선이라는 건 오거래일 기준으로 오 일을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자, 다시 할게요. 어, 오일선이라는 거는 오일, 오일, 오일 동안의 힘의 기준치. 예, 오일 힘의 평균. 오일 힘의 평균. 평균. 그 다음에 십 일은, 그렇죠? 십 일 동안의 평균. 그러면 이십 일은, 어, 간단합니다. 이십 일 동안의 힘의 평균. 예, 그럼 육십 일은, 육십 일 동안의 힘의 평균. 백이십, 육십, 백이십 일 동안의 힘의 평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일선이, 자, 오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오 일 동안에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죠? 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어요. 십 일 동안에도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고, 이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어요. 이것도 하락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산다? 아닙니다. 절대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이평선만 보고도, 어, 손실을 줄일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그래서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여기서. 자, 그러면 또 하나 이제 응용을 들어갈게요. 자, 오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상승으로 꺾으려고 그래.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색깔로 할게요. 이십일선을 쟤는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제, 아, 잘못 내려, 내려왔네. 아, 죄송합니다. 다시 그릴게요. 이십일선이 먼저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오일선이, 예, 오일선으로, 예, 오일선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뚫고 내려왔겠죠. 뚫고 내려오고 이렇게 꺾는 시점에서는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와. 그래서 뭐 이렇게 지지하다가 그냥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런 부분. 자, 그러면 오일선이 내려오고 이십일선도 내려오는데 굳이 살 필요 없죠, 보면. 그렇죠? 근데 여기서 보면 완만하게 이십일선이 추세를 전환을 해요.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그리고 오일선이 뚫어져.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사면 손실이 그렇게 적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예, 손실이 적지 않다. 굳이 내려오는 걸 잡을 필요 없고, 예, 완만하게 이십일선이 틀어주면서, 예, 지지를 해주고 오일선이 내려와서 다시 한번 꺾는 지점에서, 이런 지점에서 하면 된다. 그러면 응용 또 하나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 여러분들 이건 어떨까요? 장기 이평선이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 똑같습니다. 이십일선이, 예, 이십일선이 파란색이 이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완만하게 어느 순간에 틀어주는 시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요. 요것도 똑같죠. 요 돌파 시점에 사-, 사시던지 아니면 돌파하려는 모습에서 사시면 돼요. 자, 우리 귀찮잖아요, 되게 종목. 그러면 뭐 찾는 게 힘-, 힘들잖아요. 발굴하는 게 힘들고, 종목을 볼 때 내가 어딘지 기준도 모르겠고. 그러면 간단합니다. 살 때 내가 기준으로 두고 있는 내가 좋아하는 선, 나는 단, 단기 투자자야. 만약에 나는 단기 투자자인데 나는 오일선으로 매매를 하는 원칙을 정해. 그러면 오일만 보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일선에서 미-, 밀리면 이탈하면 손절. 나는 이게 만약에 이십일선이, 나는 이십일선으로 투자를 해. 그러면 이십일선을 보면서 손절. 예. 이게 기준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이게 나 오천 원에 들어갔는데 여기가 오천 원짜리예요. 만약에 여기가 오천 원짜리야. 이 밑으로 뭐 빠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뭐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 오천 원짜리인데 여기에서 오천 원 쪽으로 밀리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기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볼 게 무엇이냐? 십 일, 이십 일 이거까지 다 보-, 봐가지고 복합적으로 해야 되는데 나는 성격이 좀 급해. 그러면 오일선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서 버려도 돼요. 굳이 그거를 밑에까지 감내를 크게 하-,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응용으로 할게요. 장기평선이 어느 정도 밀집되어 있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구간. 급등을 하면 얘네가 천천히 따라가겠죠? 위로. 그렇죠? 캔들이 뭐 이렇게 나오겠고, 이렇게 나오겠고, 뭐 이렇게 나오겠고, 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겠고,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격이 벌어지면 여러분들 힘들어요. 왜냐하면 바닥이 말 그대로 바닥이라는 게 그냥 간단합니다. 이게 직선으로 그릴게요. 그냥 이게 오일선이에요. 자, 이게 십일선이에요. 이게 이십일선이라고 쳐요. 자, 그러면 사람이 여기 서 있어. 예. 그러면 바닥이 깨져도, 지진이 나서 깨져도 가깝죠. 바닥이, 그 다음 바닥이. 손실을, 그러니까 피해를 줄일 수 있잖아요. 피해를 줄인다. 줄일 수 있어요. 줄일 수 있다. 예. 피해를 줄일 수 있는데, 자, 여기처럼 많이 올라가가지고 벌어진 상태에서 이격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여기 서 있어. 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까지 빠-, 빠지면 다리 하나 부러지고, 여기까지 떨어지면 목숨도 위험하겠죠. 이런 것처럼 간단합니다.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바닥이 내가 잘 설 수 있, 서 있을 수 있는 바닥인가, 예, 이런 부분을 함께 보시면 참 좋아요. 이게 이평선에 대한 제가 이제 대하는 개념이에요. 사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저는 아주 그냥 심플하게 봐요. 이런 식으로 그냥 내 바닥. 그러면 이 바닥이 무엇이냐? 이 바닥은 또 하나의 천장으로도 작용할 수 있겠죠. 거꾸로 보면, 역으로 보면. 자, 내가 빠졌어요. 전에 여기서 빠져가지고 여기서 밑에 사람, 지하실에 사람 있어. 근데 뚫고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바닥이 천장이 되겠죠. 그러면 저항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건. 예. 아까는 밑에 있었을 때는 지지, 지지, 지지였지만 위로 뚫을 때는 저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저항을 뚫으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이것도. 자, 이게 기본적인 이평선, 이평선을 대하는 그냥 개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언제가 좋냐, 가장. 언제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장기 이평선이 있어요. 예, 이게 이백이십사 일선, 일 년, 일 년선이라고 봅시다. 일 년선. 이거를 이제 이평선들이 점점 올라와가지고 정별로 올라오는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 예, 요런 자리들이 한 번씩 나와주면, 자, 여기에 사람이 뚫고 올라왔어요. 여기 얘가 뚫고 올라왔어. 자, 그럼 바닥이 어때요? 여기 다 모여있잖아요. 바닥이 지금. 이게 좀 더 가까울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완충작용을 많이 하잖아요. 밑에 바닥이 많으니까 애들이. 그리고 일 년치라는 바닥이 더 튼튼하기 때문에 오, 일 동안, 자, 오 일 동안 공사한 바닥이 더 튼튼할까요? 십 일 동안 공사한 바닥이 더 튼튼할까요? 이십 일 동안 공사한 바닥이 더 튼튼할까? 일 년 동안 공사한 바닥이 더 튼튼할까요? 일 년짜리겠죠. 일 년 동안 열심히 쌓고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해놓은 걸 뚫고 올라가서 밟고 있을 때, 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이거는 간단해요. 그냥 여러분들, 이게 이평선의 개념이고 이평선의 논리예요. 그냥 제가 아는 부분은 그렇습니다. 다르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물론 예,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어디에서 딱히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더 습득하고 그런 적은 없지만 그냥 저도 뭐, 어, 주식 계좌에서 많이 깡통을 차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뭐 실패도 좀 했었고 성공도 지금 다시 많이 하고 있고, 예, 뭐 여러분들을 뭐 가리킬 정도의 실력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논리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예, 요거 좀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평선과 캔들을 같이 합쳐서 보겠습니다. 지금 <laughs> 예, 영웅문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못 드려요. 요거를 어, 영웅문을 보, 차트를 보면서 더 설명하면 더 좋겠지만 이따가 오후 여섯 시부터 한다는데, 어, 예, 그런 부분도 있고, 아무튼 이평선에 대한 개념부터 먼저 깨우시는 게, 예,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내일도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단에 저희 단톡방 링크 올릴 테니까 오실 분들은 오세요. 그냥 공부방이고 뭐 종목 추천, 뭐 무료 종목, 뭐 유료 이런 거 없어요. 저희는 그냥 그냥 즐겁게 재밌게 그냥 종목 서로 얘기하고 어떨까 교환도 하고 그런 곳이니까, 예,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